안녕하세요, 탐규입니다. 오늘은 말씀드린 대로 성형락 제작 과정과 제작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성형락 제작 방법이 궁금하시다면 끝까지 봐주세요. 우선 해수어항에 락을 넣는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 이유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락에 기공이 있거나 라이브 락인 경우 여과제의 역할을 합니다. 두 번째로 락의 디자인에 따라 수조의 분위기가 바뀝니다. 해수어항의 레이아웃에 있어서 가장 핵심적인 부분입니다. 세 번째로 짬뽕어항인 경우 산호를 적절한 공간에 배치할 수 있는 산호의 베이스 역할을 합니다. 네 번째로 물고기들이 놀고 쉴 수 있는 공간으로 활용됩니다. 본인이 원하는 스타일의 락은 각각 틀릴 것입니다. 그런 모양을 자연적으로 찾기는 불가능하기에 락을 성형하는 것입니다. 개인적으로 짬뽕 수조의 성형락은 이끼도 좀 끼고 붉은 빛깔이 나는 자연스러운 스타일을 선호합니다. 전 짬뽕 수조에는 단 한 개의 성형락만 사용합니다. 짬뽕 수조에서는 락을 교체하는 일이 쉽지가 않습니다. 산호를 다 드러내어야 하며 물이 깨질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전 에프오 수조용으로 여러 개의 성형락을 사용합니다. 에프오 수조에는 성형락을 교체하기가 쉽습니다. 그냥 드러내어 바꾸어주면 됩니다. 멋진 수조도 계속 보면 지루함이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락을 바꾸게 되면 전체적인 수조의 분위기가 바뀌게 됩니다. 성형락별로 제 수조의 느낌을 살펴보겠습니다. 퉁가락을 활용하여 직접 제작한 성형락입니다. 약간 사슴뿔 같은 느낌을 받고요. 물고기들이 놀기에 좋은 공간이 많이 있습니다. 마르코락을 활용한 성형락입니다. 이거는 제작 의뢰한 제품인데요. 제 스타일대로 일부 직접 수정을 하였습니다. 새하얀 느낌이 우아합니다. 블루탱이 락틈에서 잠을 잘 잡니다. 이건 해수 고수님께서 알려주신 재료로 직접 제작한 락입니다. 고가의 퉁가락 대신 구하기 쉬운 뼈 산호살을 활용하여 만들었습니다. 재료비도 적게 들고 이쁜 것 같습니다. 역시 마르코락을 활용하였습니다. 기괴한 느낌이 들지만 나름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역시나 직접 제작하였고요. 깔끔한 느낌입니다.
남은 락을 활용하여 만든 아치형의 기본적인 성형락입니다. 약간의 포인트를 주어 제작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이건 의뢰한 것이고요. 마르코락인데요. 시간이 지남에 따라 자연스러움이 더해졌습니다. 산호를 올려놓기가 좋고요. 중간중간에 있는 공간이 물고기들의 은신처가 됩니다. 잘 보셨나요? 성형락을 바꾸니 느낌이 많이 틀리죠? 전 에프오 성형락은 이끼가 끼지 않으며 깔끔하고 새하얀 스타일의 성형락을 선호하기에 여러 개의 에프오 성형락을 활용하여 락에 이끼가 끼거나 지루함이 느껴지면 수시로 락을 교체해줍니다. 대부분의 성형락은 제가 직접 제작하였으며 의뢰한 제품은 제 스타일대로 개조하여 사용하고 있습니다. 성형락에 사용되는 돌의 종류는 다양합니다. 몇 가지만 알려드리자면 퉁가락이 있고요. 얇아서 물고기가 놀기 좋고 성형하기도 편하지만 국내에서 수입이 잘 되지 않아 구하기가 쉽지 않고 가격이 비쌉니다. 퉁가락 대신에 저렴한 뼈 산호사를 활용하여 퉁가락 스타일의 성형락도 제작이 가능합니다. 국내에서 유통되는 real reef rock도 있습니다. 마치 라이브 락 같은 자연스러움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가장 좋아하는 마르코락입니다. 성형하기도 쉽고 입체감이 있으며 새하얀 색은 정말로 깔끔합니다. 성형락은 전문가에 의뢰하여 구매할 수도 있지만 본인이 재료를 선택하여 원하는 스타일로 직접 만들어 보면 재미와 보람을 느낄 수 있고 비용 절감도 가능합니다. 전 이미 많은 성형락이 있지만 꼭 만들어 보고 싶은 스타일이 있어 이번에 제작해봤습니다. 지난번 관상어 박람회 때 본 수조입니다. 락이 공중에 떠있는 느낌이 인상 깊었고 마치 공공칠 영화 촬영지의 피피섬의 바위와 비슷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이 성형락에 대해서 알아보니 유명 해수인께서 제작을 하셨고 락을 재단하여 만드셨습니다. 재료는 미국에서 수입된 jumbo dry rock이었습니다. 전 공공칠 스타일의 jumbo dry rock을 벤치마킹하여 만들었으며 다만 재료는 마르코락을 사용하였고 락을 잘라서 만들지 않고 락을 붙여서 제작하였습니다. 자, 이제부터 마르코락을 활용하여 성형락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준비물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마르코락이 필요하겠죠? 원하는 스타일을 상상하여 구매하시면 됩니다. 고무 매트가 있으면 좋습니다. 그리고 본드, 얇은 산호사, 장갑, 마스크를 준비합니다. 작업에 들어가겠습니다. 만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원하는 스타일을 생각하고 락을 붙이면 됩니다. 락과 락 사이에 산호사를 조금 뿌리고 본드를 흘려줍니다. 잠시 뒤 본드가 붙으면 계속 같은 방식으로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시간이 많이 걸리기에 좀 빨리 돌려보겠습니다. 약 두 시간이 지났습니다. 힘듭니다. 거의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런 받침대를 준비했고요. 드릴을 활용하여 락 가운데 구멍을 뚫었습니다. 세워보겠습니다. 사실 제가 전문가가 아니라서 많이 부족합니다. 그러나 보람되고 또 다른 성형락이 생겨서 기분이 좋습니다. 그럼 수조에 투입해보고 잠시 감상해보겠습니다. 수조의 느낌이 달라 보입니다. 락이 공중에 떠있는 느낌이 드시나요? 이 정도면 만족스럽습니다. 어떤가요? 재미있겠죠? 여러분들도 성형락을 직접 만들어 보세요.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다음 동영상은 심해해수 전문 수족관, 달수족관 탐방기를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탐규였습니다.